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로또 천이백 회 어, 분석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난주 일단은 요거 어, 영일 자료 역시 보여드렸었고요. 역시 일단은 삼수가 좀 완제가 됐거든요. 그래서 약수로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셨, 되셨으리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이번 주 영일 자료입니다. 어, 천이백 회 영일 자료는 십오, 이십, 이십구 요렇게 좀 삼수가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요거를 뽑은 이유는 어, 요거, 어, 요거 이제 요거와 마찬가지로 자, 삼십삼, 삼십팔 번이 어, 삼구랑 사구 이렇게 나왔을 때 그 다다음 주 지금 보시면은 요렇게 똑같은 자리에서 삼수가 다 나왔고 삼수가 다 나왔죠. 예, 역시 이제 세 번째입니다. 요 똑같은 요 세 자리에 가니까 십오 번, 이십구 번, 이십 번이에요. 그래서 요 삼수는 일단은 이번 주에는 어, 다 같이 나오기는 좀 많이 힘들 것이고요. 역시 말 그대로 영에서 일 값으로 좀 보시는 게 맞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에게 추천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는 이 삼수 중에 두 수는 좀 약수가 될 가능성이 아주 매우 높을 것이다. 예, 만약에 보실 거라면 요 중에서 한 수 정도만 보셔야 될 거예요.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 약수 자료로 좀 참고하셨으면 좋겠고, 자, 다음 자료입니다. 자, 요 흐름이 좀 계속 이어지고 있죠. 어, 이게 이제 언제까지 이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아마 이제 이번 주까지가 거진 이제 맥시멈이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 십육 번, 그죠? 삼십칠 번, 이십칠 번, 이십구 번, 칠 번, 이십육 번, 사십일 번, 그리고 결국 지난주에 어떻게 됐어요? 요 십육 번이 요렇게 또 나왔습니다. 그죠? 그래서 총 지금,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칠 주, 어, 칠 주 연속 이어지고 있는 흐름이고요. 자, 이번 주는 어디, 어디죠? 여러분들 아시죠? 어, 여기. 여기입니다. 여기 천백구십삼 회 때 번호들, 여기, 여기 있는 번호들입니다. 여기 있는 번호들에서 과연 이번 주에 또 당첨번호가 나올 수 있을지, 어, 여러분들 역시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요거 과연 팔 주까지, 지금 칠 주 이어졌거든요. 어, 이제 요번 주면은 이제 팔 주 도전이에요. 팔 주 도전. 예, 만약에 여러분들이 지금 좋게 보는 번호가 있으시다면 한번 챙겨가 보실 준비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요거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다음 자료입니다. 과연 여기서 당첨번호가 있을지, 어, 일단 저도 굉장히 좀 궁금한 부분인데요. 요렇게 사수 일단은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먼저 요 자료 한번 좀 보여드릴게요. 요 자료. 자, 지난주에 이제 십육 번이라는 번호가 십구로 나왔습니다. 어, 자, 십육 번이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십구로 나왔을 때, 어, 이제 두 번을 건너뛰고 한번 보면은요, 십육 번 십구로 나오면 십삼 번, 그 다음에 또 두 번 뛰고 십육 번 나오면 십사 번, 그 다음에 또 두 번 뛰고 십육 번 나오면 십사 번, 그리고 또 두 번 건너뛰고 또 십삼 번, 두 번 건너뛰고 십사 번.
그죠? 두 번 건너뛰고 십사 번, 그리고 두 번 건너뛰고 십삼, 십사가 둘 다 나왔어요. 뭐예요, 여러분들? 십육 번이 일 구로 나오고 두 번 건너뛰고 보-, 봤을 때 십 번대에서 요 두 개 중에서 지금 일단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 얘네가 나오고 건너뛰었죠. 이제 바로 요번 주거든요. 과연 요 흐름이 이어질지, 과연 요 십삼, 십사 중에서 나올 수가 있을지 요거 일단은 참고해 주시고, 자, 두 번째 흐름인데요. 자, 이제 이십사 번이라는 번호가 지난주에 이 구자리로 나왔잖아요. 이십사 번이 이 구자리로 나왔을 때 특징입니다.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요것도 이제 두 칸 뛰기로 봤을 때예요. 이십사 번이 이 구로 나왔을 때 일단 사십오 번 여기 있어요. 그 다음 주에, 그죠? 두 번 건너뛰고는 그 다음 주에는 이십오 번, 두 번 건너뛰고는 또 이십오 번, 두 번 건너뛰고 또 사십오 번, 두 번 건너뛰고 이십오 번, 두 번 건너뛰고 이제 이번 주네요. 이십사 번이 이 구로 나왔을 때 요렇게 두 칸 뛰기로 보면은 오 구수 번호가 사십오 번하고 이십오 번 중에서 당첨번호가 나오고 있었어요. 그동안, 그죠? 과연 이 흐름이, 어, 이번 주까지 이어질지. 그래서 여기 있는 번호 네 개 중에서 과연 이번 주에 나올 만한 번호가 있을지 여러분들 이제 개인 공부하신, 어, 번호하고 한번 확인해 보시고 마음에 드는 번호가 있다면, 어, 한번 챙겨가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이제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고, 자, 그리고 자, 요거 하나 또 보여드리면 십육 번 또 특징인데요. 십육 번이라는 번호가 일 구로 나오고 이제 한 칸 뛰기로 봤을 때 요거는 이제 한 칸 뛰기예요. 한 칸 뛰기로 보면은 오 구수하고 사 구수는 당첨번호로 항상 나옵니다. 그죠? 오 구수하고 사 구수는 뭐가 됐든 항상 있다. 오 구수하고 사 구수, 오 구수가 나오든 사 구수가 나오든 어, 사 구수하고 오 구수는 십육 번이라는 번호가 일 구로 나왔을 때 한 칸 뛰기로 봤을 때는 항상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 요 사 구수나 오 구수에서 번호를 한번 챙겨가 보시는 거를 추천 한번 드려보고 싶네요. 그래서 사 구수하고 오 구수에 있는 번호들 중에서 어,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챙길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까지 일단은 이제 분석 영상, 어, 분석 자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려봤고, 자, 지난주 천백구십구 회, 어, 당첨번호가 요렇게 나왔었습니다. 아주, 어, 정말 기가 막히게 나왔었어요. 어, 이십사, 이십오, 삼십, 삼십일, 삼십이, 삼 연번, 이 연번에다가 예, 십육 번부터 나왔습니다. 근데, 어, 굉장히 좀 어떻게 보면 조합적으로는 어려웠지만 번호 하나하나 보면은 또 명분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자, 십육 번이 나온 이유는요, 삼십, 삼십팔 번이 나왔을 때 지금 보시면은 다음 주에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번까지 요렇게 지금 계단 흐름이 이어지고 있었거든요. 보통 요럴 때는 이제 요렇게 길게 이어졌을 때는 마지막에 나와 있는 놈이 이월 하거나 아니면은 뭐 십칠 번으로 갈 수가 있잖아요. 그죠? 요 두 개 중에서 나올 가능성이 매우 높았던 회차입니다. 예, 매우 높았던 회차고요. 자, 그리고 또 백 퍼센트 자료가 있었어요. 이십일 번하고 삼십삼 번이 같이 나오고, 어, 세 칸 뛰기로 보면은 여기 빨간 색깔 잘 안 보이시잖아요. 십칠 번하고 십육 번 중에서 백 퍼센트, 둘 중에서 백 퍼센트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예, 그래서 결국 지난주에 이제 십육 번이라는 번호가, 예, 이렇게 좀 나오게 된 것 같고요. 지금 당첨번호로 지난주에. 그리고 이십사, 이십오 번 연번이 나왔습니다, 여러분들. 지난주. 그죠? 예, 요거는 나온 이유는요, 일단은 이십육 번이라는 번호의 특징이 있었거든요. 이십육 번이 일 구자리로 나왔을 때는 그 다음 주에는 항상 사 끝수, 오 끝수가 이렇게 뭐예요, 여러분들. 보시다시피 같이 나오고 있었다. 그래서 지난주도 어떻게 됐다? 사 끝수 이십사 번, 오 끝수 이십오 번이 같이 출연을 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여러분들. 요렇게 사 끝수, 오 끝수가 항상 나오고 있었어요. 당첨번호로. 요렇게 나오고 있었고, 그리고 요거와 마찬가지로 어, 이십삼 번부터 이십육 번 사이에서 백 퍼센트로 나오고 있었습니다. 이십일 번, 삼십팔 번이라는 번호가 나오고, 두 칸 뛰기로 보면은 이십 번 때는 요 사수 중에서 항상 나오고 있었어요, 당번이. 그래서 여기서 결국 이십사 번, 이십오 번이 나온 겁니다. 또 그래서 요런 식으로 이십사, 이십오 번이 또 나올 수가 있었던 것 같고, 자, 그리고 뭐 이제 삼십, 삼십일 번, 그죠? 여기가 또 지난주에 나왔는데요. 어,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아무튼 오 년 동안 전전회차, 이 주 전회차 보볼 구간 흐름이거든요. 흐름, 흐름. 오 년 동안 최대가, 어, 번호가 당번이 안 나왔던 게 팔 주 텀이었어요. 팔 주 텀. 그럼 보시다시피 천백팔십팔 회 때 여기 보너스볼 구 번이잖아요. 다다음 주에 요 구 번에 구 번이 여기 이렇게 나왔죠. 요렇게 당번이 나온 이후에 팔 주 동안 안 나오고 있었습니다. 팔 주. 그래서 어, 나올 때가 됐었던 구간이 바로 어, 전전회차 뽀볼 구간이었던 구십칠 회 뽀볼로 나왔던 삼십 번이거든요. 그래서 요 삼십 번을 기준으로 이십구, 삼십, 삼십일 요쪽에서 이제, 어, 나올 타이밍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결국 요 삼십 번을 기준으로 해서 삼십 번하고 삼십일 번 두 수가 또 지난주에 당번으로 나왔던, 예, 또 그런 명분이었다. 예, 요렇게 여러분들, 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요렇게 지금 제가 보여드렸다시피, 어, 멤버십에서는 이런 데이터 분석 흐름을 통해서요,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분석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이 관심 가져주시기 바라겠고, 어, 매주마다 이렇게 좀 복기를 통해서 어, 번호들, 번호들을 좀 어떤 식으로 좀 분석을 하고, 어, 좀 공부를 하는지, 어, 이제 조금씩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좀 잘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천이백 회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어, 좋은 성적 있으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